안녕하세요. 행정학부 21학번 이한울이라고 합니다. 상명 에세이 경진대회를 사고와 표현이란 과목에서 배운 내용을 얼마나 잘 활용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대회라고 생각하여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교과 연계형으로 해당 대회에 참가한 것이 가장 큰 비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고와 표현에서 진행되었던 교수님과의 글쓰기 클리닉을 통해 교수님으로부터 지도를 잘 받은 덕분에 보다 완성도 있는 글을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제가 좋아하는 것을 소재로 정하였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글을 쓴 것도 수상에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주제를 예능으로서의 매력을 극대화해주는 자막으로 잡았는데, 이때 해당 소재가 친숙하면서도 정보화 시대라는 조금은 색다른 방향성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심사위원분들께서 좋게 봐주신 것 같아 대상을 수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여러모로 도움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1학기밖에 지내보지 않아서 많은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참여한 프로그램 중 하나인 SW 교육의 경우 저에게 학습적인 면으로 도움을 주었습니다. 개강 전 이루어졌던 SW 교육을 통해 컴퓨팅 사고와 게임 디자인이라는 과목을 보다 수월하게 수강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에 참가한 상명 에세이 경진대회를 통해 관련 과목에 대한 학습을 점검해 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저의 글에 대한 평가를 받아보는 일종의 객관화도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비교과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각각 다양한 면으로 도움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1학번 동기분들이나 22학번 신입생분들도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들 중에서도 제가 관심 있는 것부터 저의 진로에 도움이 되고 또 필요한 것까지 열심히 참여하여 보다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